아, 시원하다 근데. 왼팔도 적시고 와야지. 시원하다. 저런 데서 딱 수영하고 싶다. 저렇게 엄청 큰 폭포에서. 너무 멋있는데? 백조잖아. 귀여운 놈들. 나도 어디 좀 누워서 약간 그러고 싶네. 아이고 좋다. 거든요. 그래서 이제 말레이시아로 육로로 넘어가는 날. 조호바루 숙소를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고 내일 저녁에 도착하니까. 무서워. 야, 네, 저로 가. 안 돼, 저로 가. 저로 가. 너무 가까워. 아! 이거 그렇지. 미안해, 얘들아. 어쩔 수가 없어. 귀엽나? 버릇처럼 귀엽다고 할 뻔했어. 아직 뭐 할지 정확하게 일정은 없거든요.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재밌는 걸 또 해야 되니까. 바다에서 수영하는 거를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한 일주일 내내 수영만 하고 싶어요, 저는. 폭포, 강 이런 데도 가보고 싶고. 내일 조호바루 갈 때 같이 봐요. 저 일단 오늘은 들어가서 마저 편집을 좀 한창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녁 맛있게 드시고 집밥 드시면은 남기지 말고 다 드시고 콩 골라내지 마시고 떡볶이를 먹으신다면은 꼭 테리로제 떡볶이 꼭 드시고. 맛있겠다. 오늘 말레이시아 가는 날이에요. 2주를 도미토리 사니까 어우 힘들어. 여기 이제 싱가포르는 너무 비싸. 저기 도미토리가 하루에 6만 원? 그 laundry 서비스가 10,000원? 15,000원? 막 이래서 호텔로 예약을 했어요. 근데 호텔이 좋은 호텔이 아니라 최저가 호텔. 그래서 1박에 한 2만 원 안 되게 하는 것 같아요. 2박 해서 4만 원 정도 냈거든요. Policeman. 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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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. 샌드위치나 먹을까? 오케이, 가자. 좀 쉬면서 먹으려고 시원한 카페에서 돈 좀 썼습니다. 오늘 또 보타닉 가든 가야겠다. 중국 같다. 지금 5시 반 기차거든요. 그래서 보타닉 가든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기차 바로. 육로로 국경 넘기. 다들 아시죠? 말레이시아, 싱가포르는. 많이들 찍었으니까 영상 뭐 자세히 찍진 않을게요. 아, 큰일 났다.
돈 들어왔다. 왜 또 내려가지? 내려가야지 내가 가는 데가 아니야? 와, 여기 인셉션인데? 진짜 땅 깊게 팠다. 와, 장난 아니야. 이거 다 팔려면 얼마나 걸릴까? 오, 왔는데. 아, 그럼 못하겠다. 에이, 할 수 있나? 여러분들은 이런 거 뛰세요? 전 잘 안 뛰거든요? 방금 좀 뛰어볼까 했는데 다쳤네. 무서워. 무서워. 발가락에 힘 꽉 주고 있어요. 지금은 2시 20분. 언제 또 다시 올 줄 모르는 싱가포르를 이렇게 알차게 즐기고 가야지. 날씨 미쳤죠? 사람들이 해 지고 오라고 하는 이유가 있었네. 현금 짬 처리 좀 하려고 했는데 화면이 울어요. 아, 보여요? 그래서 후딱 하고 5달러나 있거든요, 지금. 그러니까 좀 비싼 거 먹어도 돼. 지폐 놓는 데가 없어, 설마? 아, 괜찮아. 동전도 있어. 레몬티 가자. 물고기다. 근데 정신 팔리면 안 돼, 물고기한테. 와, 어제 왔던 데가 정확히 여기는 아닌데 그네가 있는 건 똑같거든요? 너무 덥다. 이렇게. 맞다. 어제 숙소 얘기 좀 해야겠다. 침대에 개미가 있어. 이만한 애들. 그래서 딱히 신경 안 썼거든요? 별로 징그럽게 안 생겼으면은 괜찮잖아요. 안 그런가? 제가 갖고 온 파일에 막 들어있어, 개미가. 대박. 개미의 모험이랄까? 싱가포르에서 태어난 개미가 말레이시아로 여행 가는 거예요. 엔트블리처럼. 대박이죠? 깜짝 놀랐어. 야, 너 거기 가면은 말라 죽을 것 같은데, 쟤? 나 때문에 도망가는 걸까? 돌아와. 자기 인생 알아서. 약육강식 세계니까. 누가 봐도 여긴 버스 정류장이고, 그래서 봤더니 기차 타는 데는 또 다른 데 있네? 네이버 블로그에서 여기로 알려줬는데? 응? 아, <laughs> thank you. <laughs> 이거 맞다. 내가 <laughs> 보니까 알려주셨어. 난 높은 자리. <laughs> 조호바루 왔는데 나 심카드를 사려고 했거든요. 현금밖에 안 된다네. 그래서 이 친구랑 같이 돈 뽑으러 가는 중. What's your name?
Haziq.
하지. 하지.
Hi.
<laughs> 걸어서 19분 걸리거든요, 여기서. 조심하라네, 여행. 이게 위험한 동네인가? <laughs> 조호바루. 저 근데 조호바루 맞나? JBCC? 와, 차 뭐야? 대박. 아우. 와, 여기 신기해. 아스팔트가 아니라 블럭이에요, 여기 바닥이. 인도 구별이 안 돼요, 제가. 지금 여기가 여기거든요? 아, 깜짝이야. 육교가 있네. 아, 놀래라. 아이고. 와, 이쁘다. 진짜 동남아 같아, 여기. 저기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. 아, 계단 있네? 왔어요, 호텔. 제발 좋길. So hot.
Ah, yeah.
Sunny.
Very hot sun.
Thick sunscreen.
Then after that,
아, Kuala Lumpur.
Kuala Lumpur.
Lumpur.
I'm from Kuala Lumpur.
Really? For holiday?
Yeah.
Yeah. <laughs> From Korea? Right. Oh yeah, right.
You have money? Later eat have money, Malaysia money? Enough or not?
I don't have.
Never mind lah. No deposit ah.
Okay. Okay. <laughs> 대박이에요, 이거. 문 여는 게 너무 힘들어서 주인 아저씨한테 부탁해가지고 문 열었고. 아, 너무 좋아. 이거 two bed. 먹거리도 짱 많고. 아, 우와. 이거 그거 아니야? 대박. 빠니보틀 영상에서 봤어. 말레이시아. 아, 도착. 화장실 가야지. Good? 좋은데? 와, 얼굴 진짜 찌들었네. 와, 괜히 까매진 것 같다, 얼굴이? 붓기도 좀 빠진 것 같고. 약간 볼살이 좀 빠진 것 같네. 내 생각했을 때. 어떻게 열지, 이거는? 와, 좋은데? 이렇게 해놓고 휴지에 냉장고는 없고요. TV도 있고 불도 여기 있고. 너무 좋은데 난? 창문은 없네, 여기 독방처럼. 좀 쉴게요 이제. 도착! 도착! 아. 조호바루 호텔 2박 잘 했고요. 쿠알라룸푸르 도착했어요. 제대로 된 동남아 여행 이제 시작하겠네. 지금까지는 너무 호화로웠어. 일단 양말 벗고 나가 놀아봅시다.